안녕하십니까. 덕분 힐링스쿨의 이삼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난번 영상보다 좀 약간 영상이 좀 밝아지고 마이크가 조금 더 이제 질이 좀 개선돼서 좀 다행입니다. 하여튼 여러분들 그동안에 시청하시는데 좀 불편을 끼쳐드린 점 제가 사과드립니다. 앞으로는 좀 더 질 좋은 방송 또 질 좋은 시스템이 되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. 저를 그래도 좋게 봐주시고 이렇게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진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더 잘하게 돼서 기쁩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방송이 되도록 저도 아주 열심히 하겠습니다. 즐겁게 하겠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오늘은 뭐냐, 앎이라는 큰 글씨를 써놨는데요. 그걸 써놨는데 지난 시간에 이 풍요와 돈을 이 마음으로 끌어오는 그런 이제 우리가 이제 공부를 했는데요. 그 전에는 이제 즉발창조라고 그래서 이제 제가 본사가 있고 공장 1공장, 2공장, 3공장이 있다 해가지고 뭐 창조하는 것도 우주의 마음을 가지고 창조하는 것도 지금 말씀을 드리고 했는데, 오늘은 이 돈과 풍요를 창조하는데 제가 조금 약간 흔들렸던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저도 이참에 보완을 하고 또 여러분들한테도 제 체험을 좀 알려드리고 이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앞에 이 앎이라고 써있는 이 큰 글씨가 있는데, 이거는 대각선으로 쫙 보면 여기 나오죠. 네가 마음을 먹고 해보면 된다는 확신. 내가 마음을 잘 먹고 하면 되게끔 돼 있어. 이게 어디까지 너를 믿느냐 이거예요. 근데 제가 이 부분에서 10점 만점에 한 8점 정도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8점 정도 나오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는 게 20%는 안 될 수 있잖아. 근데 10점 만점에 10점이 나와야 되거든. 그거는 그 참나의 어떤 그 백을 100% 믿느냐 안 믿느냐 이거거든.
내 마음이 그거를 내가 생각하는 그것이 자꾸 못 믿고 이게 안 되는 거 아니야? 뭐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면 왜 이렇게 힘들지? 뭐 이런 의문점이 들면 벌써 거기서 이제 후퇴하는 거예요. 이거는 되게끔 돼 있어. 아이 그 뭘 신경 써. 아 잊어버려. 이 정도까지 그냥 딱 나와야 돼. 내일 태양이 뜨는 거 누가 내일 태양이 뜰까 하면 아 그걸 뭘 물어보는, 그걸 뭘 물어봐. 내일 당연히 태양이 뜨는 거지. 그걸 뭘 뭐 믿고 말 게 뭐 있어. 그냥 당연한 거지. 이렇게 알듯이 우리가 딱 이 창조를 할 때 딱 되게 돼 있어. 나는 뭐 이거 항상 딱 내가 마음 먹으면 딱 되게 돼 있다고. 뭐 그거나 의심을 안 해. 잊어버려. 이 정도까지 가는 그 믿음이, 그 확신이, 그게 이제 100%짜리 앎이라는 거예요. 알고 간다. 이게 이제 이번에 제가 조금 그걸 많이 깨달았어요. 스승님이 체크를 해줘가지고 저는 그게 아주 자신 있다. 이게 한 10점 만점 10점이다 생각을 했는데 막상 닥치고 약간 작용이 오고 또 반작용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약간 흔들리더라고요. 내가 불안감이 오면 흔들리는 거야. 이거 어떡하지? 아이디어 차원에서 생각하는 건 좋은데 내 마음이 벌써 약간 어두워지면 그건 걱정, 근심이 생긴다 그러면 그건 흔들린 거거든. 그러니까 당연히 될 수밖에 없는데 그 뭐 되게 돼 있어. 아주 한치의 오차도 없이 딱 되게 돼 있어. 이 정도로 확고한 믿음을 가져야 되거든. 그 부분이 좀 흔들렸다. 그래서 이 앎이 내가 마음 먹고 하면 그냥 되게 돼 있어. 이게 딱 너 자신을 얼마나 믿느냐? 다 믿지. 100%. 이게 항상 딱 나와서 실제로 행동이 그렇게 가고 마음이 딱 그렇게 가서 다른 그 쓸데없는 그런 근심 걱정이 나올 일이 없는. 그러니까 늘 기뻐하고 늘 감사하고. 왜? 될 수밖에 없으니까, 되게 돼 있으니까. 이제 그게 딱 표정과 감정과 느낌과 이런 게 같이 싹 가져야 되거든. 그 부분에 약간의 흔들림이 있었다는 걸 말씀드리고. 근데 그거는 뭐 더 잘 되려고 흔들린 거니까 하나도 걱정할 게 없는 거예요. 뭐 다 그런 게 또 있으면 또 더 단단해지는 거지. 비 온 뒤에 더 단단해진다. 근데 이 앞에 여러 가지 써놨는데 이거는 이참에 제가 이 참나, 지난번에 말씀드렸죠. 제2 관점 이동, 참나. 참나가 있다. 어? 생각하고 이 몸뚱이와 생각하는 거 요거 말고 뭔가 있다. 그 말씀드렸죠. 그게 이제 부처님이 깨달은 자리다.
그 자리가 하나님의 자리요, 전지전능한 자리요, 생각 이전의 자리요, 우주 마음의 자리다. 근데 그것이 나다. 진짜 나다. 그것이. 그까지 딱 했잖아요. 근데 그 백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해주는 그런 백이 있다. 그래서 거기서는 아무 문제도 없고 이미 다 해결될 수 있고 모든 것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, 그래서 이미 다 갖추어져 있어서 우리는 선택만 하면 된다. 관점 이동을 통한 선택, 창조. 그래서 적발 창조도 나오고 막 했잖아요. 오늘 한 번 더 집중적으로 할 거는 이제 풍요와 돈을 마음을 써서 끌어오는데 그거를 열심히 일해야 돈이 되는 그런 쪽이 아니고, 이 돈이라는 것이 또 모든 만물이 다 에너지로 되어 있는데 그 에너지가 생각이 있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가 마음을 잘 쓰면 내 마음을 딱 읽어서 나한테 끌려오게 돼 있다. 그래서 돈을 생명체로 봐라. 그럼 소중히 다루고 반갑게 다루고 또 그리고 내가 감사하게 다루고, 내가 참 좋아하고 이렇게 하면 애인 사이가 되잖아. 그럼 뭐 다 밀어주는 거지. 거기다가 그걸 빛나게 또 사용하면, 감동을 주고 사용하면 그냥 날라온다는 거지. 이걸 우리가 체험을 통해서 해보고 이 체험이 나눠진다고 생각하면 기쁘지 않습니까 이게. 근데 거기에 그 믿음에 나를 믿는데 거기서 약간의 오차가 있으면 그것도 또 장애를 줄 수가 있다 이거예요. 그거를 딱 찾아내서 이번에 아주 제가 완전하게 그냥 딱 받아들이고 나니까 아주 자신만만해졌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좋은 창조가 나와서 이제 사례를 기분 좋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그런 찬스가 오는 거죠. 그래서 이걸 한 번 더 정리해드리면 1, 2, 3 관점 이동은 다 아시는 거고, 이제 우리는 연결된 하나니까 덕분에 산다. 이게 기초가 딱 돼 있어야 돼. 그래야 안 흔들려. 이게 그래서 이게 중요한 기초 공사가 중요한 거예요. 그 두 번째는 이 참나가 뭔가 있는데 그것이 엄청난 그 잠재력을 갖고 있고 아무 문제도 없는 그 어떤 그런 걸 다 갖고 있다. 그래서 이 참나를 발견했는데, 아, 이게 창조하는데 그냥 모든 도움을 주는 거지. 그냥 선택하면 그냥 탁 나오는 그런 창조. 거기에는 이 세상의 법칙, 하늘의 법칙, 그저 좋은 일 아니면 더 좋은 일. 땅의 법칙, 심는 것보다 항상 더 많이 나온다. 그러니까 뭐를 심는 거, 씨를 잘만 심으면 되니까 씨를 심을 때 끝난다. 씨하고 열매가 같으니까. 그러니까 시작이 끝이다. 사람은 그저 기뻐하고 감사. 왜? 하늘에 감사하고 땅에 감사하고 기뻐하고, 그리고 사람들한테 도움받는 보답하고 은혜에 보답하고 하늘 땅 사람의 은혜에 보답하고. 왜? 덕분에 사니까.
보답하는 사람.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고 입꼬리 올리고 그러면 만사가 자동으로 해결되게 돼 있다. 참나가 도와주니까, 우주 마음이 도와주니까, 우주의 생각 있는 에너지가 밀어주니까 다 될 수밖에 없다. 자, 그렇다면은 관점 이동 해서 선택하면 되는데, 관점 이동은 뭐야? 내가 이제까지 열심히 해야 돈 버는데 여기서 아, 생각이 든 에너지니까 내가 마음을 잘 쓰면 되네? 그러면 뭐 돈이든 사람이든 뭐든 마음을 잘 쓰는 거지. 전체가 이렇게, 너도 이렇고 나도 이렇고 세상도 이렇게 마음을 쓰는 그 습관이 되면 그냥 신뢰가 척척척 신뢰지수가 올라가. 존중하게 돼. 귀하게 되고 소중하게 다루니까 다 그 지수가 올라가는 거야. 그럼 내가 어떤 사람이 되겠어? 이게 바로 명품이죠. 명품이 되면 신뢰도가 올라가면 다 날라오고 그냥 다 밀어주고 하는데 뭐 안 되는 일이 어디 있어요. 저는 설레입니다. 자, 그러면 관점을 이동을 하고 여기서 선택을 하면 이제 창조되는데, 이때 이 마음, 이 되게끔 돼 있다는 이 마음이 단단해 100%면 안 되는 게 없다. 이 말씀을 이제 오늘 강조드리고, 이 생각 있는 에너지, 이 모든 것이 다 에너지로 봤을 때 그 관점 이동을 하는 거지. 물건으로 보면은 그건 그냥 열심히 해야지 되는 이제까지의 삶이고, 생각 있는 에너지를 보고 생명체로 볼 때 내가 어떻게 마음 하나 잘 쓰면 다 해결된다. 그래서 불교의 그 화엄경이라는 책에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. 한 생각이 모든 것을 해결한다. 이것이 다 이제 관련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는 실제 써서 밥이 되고 쌀이 되고 돈이 되고 모든 자산이 실제적으로 삶의 기쁨과 풍요와 행복을 주는 자원으로 써야 된다 이거지. 그 체험이 여기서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아주 중요한 앎을 어디까지 너를 믿느냐. 그게 된다고 네가 아주 내일 태양이 뜨듯이 네가 알고 있느냐. 그 정도로 확고부동한 믿음을 갖고 있느냐. 요거를 오늘 강조드리기 위해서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 눈치채시고 딱 그냥 하시면 실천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제가 다 말씀드렸어요. 직발 창조 제 그 유튜브 여기 동영상 그것도 한번 보시고, 그리고 지난 며칠 하루 이틀 전에 또 찍었던 그 풍요와 돈에 대한 얘기 그거 보시고, 그리고 오늘 거 이거 딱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창조하시고 이거 뭐 누리고 하는데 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저도 이제 열심히 실전 경험을 많이 해가지고 실전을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 이걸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
다가오는 행복과 풍요의 시대, 제사의 물결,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. 생각이 모든 것을 창조한다. 아, 이 세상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. 나만 쓸 게 아니고 너만 쓸 게 아니고 우리 다 써야 되니까 우리 한번 체험을 열심히 해가지고 체험 나누기를 합시다. 예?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러분 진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자, 이제 이 기쁨을 우리 같이 나눕시다. 하하하하. 하하하하. 여러분 최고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